맨발 또는 양말 신고 발이 조금 아플 수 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 아파라 아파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길이가 엄청 길어요. 아파요? 엄마는 아프다고요? 라은이는 괜찮나요? 어머, 이렇게 길게 걸을 수 있어서, 네. 네, 이렇게 걸을 수 있을 수 있습니다. 저 멀리까지. 발이 조금 아프다는 거는 발 건강이 안 좋다는 걸 수도 있는데, 네. 라은이는 건강한가 봐 잘 걷는데요. 엄마는 고난의 길인데요. <laughs> 예. <laughs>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거. 네, 여기도 한번 힐링하기 좋은 장소입니다. <laughs>